법정 질서를 어지럽힌 사람을 구금시설에 가두는 감치를 선고받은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 변호인들이 석방됐습니다. 어제 한덕수 전 총리 재판의 증인으로 나온 김용현 전 장관의 신문에 신뢰관계인 동석이 허락되지 않은 변호인들이 퇴정하지 않으면서 소란이 이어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족하면은 어, 형법상에 누구십니까? 왜 오신 겁니까? 이 법정은 방청권이 있어야만 볼 수가 있습니다. 퇴장하십시오. 감치합니다. 나가십시오.
재판부는 감치 재판을 열고 이들에게 감치 십오 일을 선고했습니다. 감치 재판에서 진술을 거부한 김 전 장관 측 변호인들에 대해 재판부는 인물묘사로 인적사항을 대신했는데 서울구치소는 인적사항이 빠진 집행장을 집행불능으로 판단해 수용을 거부했습니다. 이에 법원은 집행명령을 정지하고 석방을 명했다고 밝혔습니다. 인적사항 진술 거부로 풀려난 김 전 장관 측 변호인들은 유튜브를 통해 승리했다며 재판부에 욕설을 퍼부었습니다.
이진관이 너무 죽었어 이거. 여러분들 이진관이가 벌벌벌 떠는 걸 보셨어야 돼요. 걔 약한 놈입니다. 그거 진관이 그거 전문용어로 뭣도 아닌데 <laughs> 엄청 유세를 떨더라고요. 그러더라고. 그 완전 위법이잖아요.
이진관 판사가 이제 한덕수 재판 이번 달에 끝낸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내란 주요 공범들을 다 부르고 있습니다.
네.
한 번에. 그래서 단전단수 이상민 전 장관 나왔는데, 근데 이제 증언도 하지 않고 아예 선서도 거부했어요.
네, 선서를 거부해서 이진관 판사가 증인 선서 거부는 처음 본다고 말했습니다.
그때 상황도 잠깐 봅시다.
정당한 사유가 있을 경우에는 선서를 거부할 수 있는 취지로 해석이 되기 때문에 저는 선서하지 않겠습니다.
음. 음. 아, 그러면 제재를 가하겠습니다.
네.
제가 재판하면서 형사재판에서 선서 거부하는 건 처음 봤습니다. 과태료 오십만 원을 부과했습니다.
정당한 사유가 없을 경우에 과태료를 부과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건 알아서 하십시오. 알아서 하십시오. 네.
예.
과태료 부과합니다.
예, 저는 즉시 이의 제기한다는 것을 조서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남겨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 그런 말씀 말, 말고 할 말은 없습니까?
네, 특별히 없습니다.
법을 잘 안다 이거죠, 자기는. 예. 그리고 나서 이제 김용현이 나올 때 일이 벌어졌는데, 처음부터 이진관 판사가 그 차례에 앞서 사전 경고를 해요. 여기서 소란 피우지 말라고. 그 영상 잠깐 봅시다.
법정 질서 위반 행위에 대해서는 일 차로 경고를 하고, 어, 이 차로 퇴정 명령을 하고요. 삼 차로 감치 등을 위한 구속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족하면은 법정 모욕죄로 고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저렇게 말을 했냐면 김용현 변호인들이 윤석열 변호인과 겹치거든요.
그분들이 그 지귀연 재판부에 가서 난리법석을 피운단 말이죠.
네.
그 영상 있으면 좀 봅시다.
대장동 사건 같은 경우에는
대장동 사건은 이 사건에서 왜 말하는지 재판장님
좀 들어보시라고요. 좀 들어야지 검사들도 한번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래, 되돌아보시고 이번에서 말씀하세요.
예.
구검사가 어법상도 안 맞게 증인께서는 그렇게 했습니다, 저렇게 했습니다. 최고 정치고 하는데 이랬어요, 저랬어요. 아따 진짜 검사들이 정말 제대로 교육을 안 받아가지고 어디서 그런 버르장머리
저, 아, 저
지금 발언은 조서에 기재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기재하소 그래, 기재해.
중계하고 있는데 뭘 조서에 기재해달란 말이
아니, 검사들이 예의가 있어야지, 예의가.
변호사님들 오늘따라 오늘 또 주말이셔서 들뜨셔서 그런가 하죠.
이게 대한민국 검사의 수준입니까? 그러니까 검사층이 사라지죠.
아, 이것뿐만이 아니라 소리 지르고 난리법석이에요. 자, 그래서 근데 이제 그, 그 김용현과 함께 변호인들이 같이 들어왔는데 이진관 판사가 방청을 못하게 하죠.
그렇습니다. 이 방청권이 있어야 하는 법정이라고 나가라고 했습니다.
근데 계속 항의를 하니까 계속 그래서 감치를 했어요.
네.
이 법정은 항상 처음에 갈등이 있는 곳이라 흥분하는 사람들이 가끔 있고 그래서 질서 유지를 위해서 경위도 있고 판사가 또 즉석에서 그 사람들을 이십 일, 최대 이십 일간 가둘 수 있는 권한이 있어요. 그 감치라고 하는데 그래서 지귀연 법정에서 변호사들이 저렇게 난리치는 건 처음 봤다고 모든 법조인들이 말하는 거예요. 그럼 저렇게 감치되거든. 근데 지귀연 판사는 감치를 시키는 게 아니라, 아니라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런 말을 하고 있단 말이지. 판사가 자기 법정을 저런 식으로 모욕하는데 참는 건 개인 품성의 문제가 아니에요. 법정 모독이거든. 법 질서 유지가 안 된다고. 그래서 감치하는 거예요. 이럴 때는 감치하는 거라고 이진관 판사가 보여주는 거예요. 박수. 자, 그런데 여기서 어, 감치 십오 일 선고했거든요. 근데 이제 서울구치소가 일과 시간 이후고 인적사항이 없다고 변호사들이 법을 잘 아니까 주민번호도 말하지 않고 그랬나 봐요. 그랬더니 지금 석방이 됐거든요. 일시중지돼가지고. 이런 건 내가 처음 봐가지고 이거 전화 연결해서 <laughs> 법조 출신에게 물어봐야 돼. 지금, 지금 아, 김기표 의원 연결돼 있습니까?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예, 김기표입니다.
네, 의원님.
네네.
이런 감치 됐는데 구치소에서 석방됐다는 뉴스가 나오더라고요.
네. 네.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네, 저도 오늘 아침에 봤는데요.
예.
어, 우선 어, 기사 내용을 보니까 그 인적사항이나 이런 거에서 일절 어, 함구를 한 것 같고요. 그래서 재판부에서 그 집행 그 명령장에다가 어, 최대한 확인되는 인적사항을 넣은 것 같습니다.
예.
외모라든가 이름, 이름은 한 명은 확인한 것 같고.
어.
그런데 아무래도 이제 구치소나 이런 데서는 뭐 다른 사람을 혹시나 다른 사람을 구속하고 이러면 큰일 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실제로 날아온 서면하고 그 실제 그 사람하고 엄밀히 대조를 합니다.
아.
그래서 조금이라도 다르면은 이렇게 집행이 안 되도록 그렇게 돼 있어서 실무상으로는 뭐 대충 맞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사람을 구속시킬 수는 없으니까.
아하. 음.
그래서 어제 그게 이제 인적사항이 좀 불충분하다 이렇게 돼서 어, 감치를 못한 것으로 그렇게 판단이 되고요.
음.
어, 그래서 이제 저희도 뭐 일과 시간 지나면 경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만은 그런 것으로 세-, 생각이 되고 일단 집행이 지금 완전히 종료한 것은 아니고 집행 정지를 했기 때문에 다시 인적사항을 정확히 확인하면 어, 집행을 다시 할 수는 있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음. 아하. 아하. 아, 그렇군요.
네, 예,
그러니까 이게 이 변호인들이 이제 법을 잘 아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구치소에서 자기가 주민번호 말하지 않으면 함부로 수감시킬 수가 없다는 걸 알고 자기 주민번호도 말을 안 했기 때문에 구치소에서 그걸 강제할 수 없으니까 일단 석방했는데 그 판사가 감치재판 판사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예, 네네,
판사가 그렇다면 일시 중지하겠다 이렇게 된 거군요.
예, 예. 그렇죠. 그게 완전히 조-, 완전히 끝난 건 아니고 다시 중지해서 인적사항을 확인하면 다시 감치가 집행이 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음, 아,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런 우리도 판사님 앞에서 하면 조용히 있는다고.
아.
경건하게.
아 그래 그래야지 당연히
일어나 하면 일어나, 앉고 앉고.
예.
그래야지.
네, 경건하게.
예.
근데 나는 그래서 저 변호사들 보고 좀 미쳤다고 생각했어 진짜.
저 사람들 미쳤어요.
네.
근데 아무도 감치 안 하는 걸 드디어 감치했잖아.
그렇죠. 예.
그랬는데, 그랬는데 새벽에 풀어줘?
그랬는데.
구치소장 때문에
근데
자, 보자고.
특정이 안 돼서 말이 안 되죠.
이게 사실 감치가 거의 사례가 별로 없어요.
그렇죠.
무서워하기 때문에.
저렇게까지 안 하니까.
전국을 봐도 뭐 한두 달에 한 번 있을까 말까 뭐
음.
그건 진짜 난동 피우는 사람들이거든요.
이, 예, 그, 그건 진짜 좀 머리나 이런 데 아픈 사람들 막 이런 경우인데 이렇게 근데 또 하면은
그러니까
음.
풀어주는 경우도 사실은 없죠. 그리고
없어.
아.
인적사항을 말을 안, 인적사항부터 진술 거부권 하는 경우도 사실 거의 없어요.
없어.
주민등록번호를 말 안 하니까.
예, 최소한 그런 거죠. 그 사실 그래갖고 제가 이진관 재판장 아쉬운 게 누구십니까 했을 때 변호인입니다 했을 때 성명과 주민번호가 어떻게 됩니까? 그래서 말하게 한 다음에
아니 그거는 이, 이진관 판사가 주민등록번호를 말하지 않을 줄은 몰랐겠지.
그, 그렇게 근데 예, 예, 예상을 못했을 거예요
아니, 아니 근데 그렇지
어.
아마.
않더라도 그 사람들이 먼저 처음에 신뢰관계인으로 동석하겠다고 신청서를 먼저 냈어요. 그 낼 때에 자기가 어느 법인 소속 변호사라는 걸 써서 냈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어느 법인의 이하상은 한 명밖에 없어요. 또 어느 어느
이하상 지금 다 유명해졌어.
그러니까 저게
법 아니 그러니까 어느 법인의 권유신 뭐 뭐 한 명밖에 없어.
아니 근데 이거는, 이거는 근데 이제 구치소에서 그때 변호사 사무실에 퇴, 퇴근 이후인데 전화해가지고 주민번호 이 사람 말 안 하는 주민번호 뭐요?
그게 특정이 다 된다고.
이렇게 물어볼 수는 없지.
아니 그러니까 주민번호 몰라도 그 법무법인에 그 사람 한 명밖에 없어 가지고 특정이 된다니까.
뭐 좀 그러니까 이게 좀 적극적으로 행정을 했었으면 됐을 것 같기도 한데 아마 굉장히 좀 보수적으로 본 것 같아요, 구치소에서.
어 지 예. 구치소장이 이건 구치소장이 잘못한 거예요. 봐봐.
근데 이제 제가 예, 당직 검사를 좀 하다 보면은 당직 서다 보면 이런 경우 종종 있어요.
분명하지 아니할 때는 인상착의 이런 거잖아.
노숙자가 잡혀오거나 외국인이
술이 너무 취하고.
어.
예, 외국인 잡혀오거나 술 취해오거나 하면은 자기 이름을 안 밝혀요. 그리고 신분증도 없어요.
어.
그럼 이름 모르잖아요.
어.
근데 이 사람이 범죄를 저질렀으니까 하면 체포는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어. 어.
그럼 체포영장 신청이 들어오는데 당직 검사한테 성명에 이름을 모르니까 뭐라 써있냐 보통 통통한 체격. 그래서 뭐 이렇게 보고 하는 거예요.
어.
덥수룩한 장발, 수염을 <laughs> 길렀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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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이런 식으로 써 있어요, 성명에. 근데 그런 식으로 할 수 있거든요.
아니 이번에 했다니까
어,
왜냐하면 지금 형사소송 규칙이 구십오 조인데 저게 저기
그렇게.
어, 어.
보면 피의자 성명이 불분명할 때는 인상, 체격 그 밖에 특정할 수 있는 사항을 쓰면 되는 거예요.
근데 나는 내 생각에는 이 사람들은 일반인들이 아니라 변호사잖아. 변호사로서 가만히 있지 않고 여러 가지 주장을 했을 것 같아. 여러 가지 주장을 하고 구치소에서 이 법적으로 약간 밀리지 않았을까?
그랬을 것 같아요.
아니 나는 나는 구치소장
어.
약간.
구치소장이 잘못했다고 봐. 이거는 명백해. 왜냐하면 재판장이 물어봤을 때 그 사람들이 자기 주민번호는 안 말했어요.
음.
하지만 실질적으로 그 사람을 특정할 수 있게끔 저기 봐봐. 분명하지 아니할 때는 인상 체격 그 밖에 특정할 수 있는 사항을 적으랬잖아요.
음.
음, 음.
그걸 그대로 적어서 냈어요.
음.
이름하고. 그러면 저기서 모르는 건 오로지 주민등록 번호밖에 없는 거예요.
음.
그리고 나머지 등에 대해서는 다 제대로 써서 냈단 말이에요. 근데 저걸 보고서 저 사람이 특정이 안 됐다? 말이 안 되는 거고 나는 이건 서울구치소장이 일부러 저렇게 한 것 같아.
이걸 좀 더 확인해 봐야 되겠다.
예, 그
왜냐하면은 그 김기표 의원 얘기로는 이거는 서울구치소가 그 주민번호를 이제 마치 그 법, 법적 지식이 있는 사람들이 변호인들, 변호사들이 그런 식으로 주장하면 했으면, 했으면 구치소에서는 부담돼서 중지시키고 중지시킨 거거든요.
네, 네. 부담이 부담이 되니까 일단은 신중하게 판단을 한 것이고 그래서 이거 좀 안 되겠는데요라고 하니까 재판장이 그럼 일단은 석방해 라고 해서 한 거예요.
어. 그래서 석방해놓고 하고 중지시킨 것이지 이게 끝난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제 오늘 이제 어떻게 하나 봐야 돼.
예.
이게 오늘 어떻게 하는지 봐야 되겠죠.
특정이 돼 어떻게든 특정해가지고 다시 집행을 하면은 할 수 있는 것인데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사실 실무상 저렇게 쓰- 가끔 쓰기는 하지만 저게 그럼 발부가 되느냐 영장이 사실 안 돼요.
어. 아, 그렇게 쓰면?
거의 실무상 잘 발부가 안 돼요. 왜냐하면
그래서 그걸
어.
엄격해야 되니까.
그걸 주장하니까
예.
그러니까,
그래서
음.
그러니까 변호사들이니까 그렇게 알았겠지.
이거는 그렇죠.
그 틈을 파고들었어.
그래서 사실은 요거는 제가 그때 입법불비라고도 저는 생각을 했던 것이 옛날에야 저렇게 했었지만 요즘에는 그냥 사진 찍어서 첨부해 버리면 되는 거거든요.
어.
그 서류에다가 머그샷 찍듯이 착착착 찍어서
그렇지. 그렇다, 그렇다.
어.
얘다라고 첨부를 해버리면 끝나는 거라 저 법에다가 뭐 사진 찍어서 이렇게 특정을 할 수 있다. 그렇게 바꿔주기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
하여튼 뭐 그 새벽 사이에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중지돼 가지고 풀려나왔어요. 그래서 이 중지 상태니까 다시 집행할 수도 있겠지.
네.
집행할 수 있어요.
집행하는지 안 하는지를 봐야 되겠지.
특정해서 할 수 있어요.
감치가 돼야 돼.
어, 감치돼야 돼.
이번에는.